주한 씨 오늘 맥주 티켓 일 차 오픈했는데 어, 행사 한 번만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.
네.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죠? <laughs> 지금은 이제 생맥주 무제한과 함께하는, 아니지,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잖아요.
아, 저런 다, 다 공개해줘. 다 공개해줘. 저런 게 자연스럽잖아요. 빨리 계속 인터뷰 주세요.
어, 이제 수제 맥주와 생맥주가 함께하는 음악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. 네.
누가 나와요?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봅니다.
누가 나오냐고요? 공개할 수 있는 분들은 지금 국카스텐이랑 로맨틱 펀치, 타카피까지인데요. 재밌고 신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
주한 씨가 그래도 고생해서 이렇게 일 차 오픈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우선 이렇게 오픈하는 날부터 벌써 막 이렇게 연락이 오고 티켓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을 줄 몰랐는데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, 아, 정말 이렇게 입소문이 잘 나는구나. 그래서 더 준비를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급해지는 것 같아요. 마음 심적으로. 아직 준비 안 된 것들을 빨리 픽스를 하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